헐.
야, 씨, 죽이네.
자, 여기 보면 특산물 판매처라고 오른쪽에 있어요. 여기 저 아가씨 1,000원 감사합니다.
특산품 판매처 여기 특산품을 판매합니다.
야!
좋은 물건 가져오셨나요?
27골.
거예요. 지금 물가가 128%여서 그만큼 받는 거예요.
다음 물건을 기대해 볼게요.
이렇게 하는 거구만.
이 주변에 채권 많은 집이 있었는데 아직도 많은지 모르겠어요. 많은가? 아, 이건 딴 애들 채권. 아, 여기 있다. 배돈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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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채권이에요. 이거 다.
와, 개쌀먹 씨발.
<laughs>
이거 한 개 님들 현금 100골이라고? 현금 1,000원이에요.
아, 근데 이름에 따라 다르긴 해요. 북방은 얼마인지 모르겠네. 근데 최소 일단 80골 가까이는
와, 저가.
아, 이건 80골짜리네.
이거 지금 숙성시키는 중이잖아.
이걸 왜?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에 팔면 시세가 낮아지니까 이득을 못 보니까 시세가 높을 때 조금씩 조금씩 팔려고 여기다 쟁여놨고 높으면 팔고 높으면 팔고 높으면 팔고 하는 거예요.
아, 들고 있다가 시세 오르면 또 몇 개 띠가지고 팔고.
네네네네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다 채권이네. 이 옆에.
아, 그러니까.
배돈 이쪽에도 있네. 얘가 얘 같은데? 맞네. 같은 주인이네. 이 두 개 다. 옮기고 있다. 저 보이죠? 민타형에다 다른 싣고 있는 거.
님 질문 있습니다. 이거 하루에 얼마 버십니까? 일단 가면서, 아, 이분들은 이제 이동하는 시간도 돈이다.
일단 가면서 얘기하세요. 왜냐면 이동 시간이 돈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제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이동 시간이. 예, 맞아요.
예.
쉬면 안 돼. 왜냐면 조금 쉬다가 시세가 떨어져 버릴 수도 있거든요.
시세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가야 돼.
아,
빨리 가.
<laughs> 씨발, 시세 떨어질까봐 빨리 가야 돼. 파는 만큼 대충, 네네. 최선을 다했을 때 최대 얼마까지 벌어보셨습니까? 재료는 와이프가 하신대. 우와, 씨. 부럽습니다. 부부 아키. 2만 골? 와!
<laughs>
2만 골이면 지금 100골에 800원 아니야? 첩도님 유명인 아니십니까? 네, 지금 방송으로 쌀먹의 수익 다큐 찍는 중입니다.
<laughs> 낙인 찍히고 있어. 미친.
네. <laughs> 급. 형, 저기도 달구지 두 개. 잠깐.
예, 지금 오고 이거 다 하는 거야, 다.
야, 자, 교체, 자. 다음 인터뷰.
배도님 보시면 지금 사람들 지금 다 달구지에 민타형만 달렸잖아요.
안녕하세요.
자동 앞으로 가기 하고 다 바뀌었죠.
오태식 씨.
<laughs>
체험 쌀먹의 현장 인터뷰 중입니다.
혹시 하루에 얼마 버십니까?
신선도.
장점 1.4 쌀먹이 현장인가요? 아, 그럼 둘 다 하시는군요. 좋습니다. 골드버러 제 장도 올리는 중입니다.
구면님 진짜.
와우,
아, 그니까 나도 저런데.
멋있습니다.
저는 왜 멋있다고 안 해줘요? 저는 왜 쌀먹이라 자꾸 그래요?
근데 진짜 얼마 버시죠? 100, 1500? 1500은 얼마 못 버네. 얼마 못 버네. 1000골 장비 올리고 500골 모아두면. 근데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이게 진짜 아케인인 것 같은데요? 미오미오랑 이런 애들이 쟁도 참여하면서 생활해서 돈 알아서 자급자족하고, 이제 이게 진짜 아키에이지를 즐기는 사람이 아닌가. 아까 그분 인터뷰 너무 급하게 종료해서 그분한테 긴말해야겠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맞아.
인터뷰. 네네, 즐키 하세요. 아, 좋네. 야, 저런 약간 생활러의 그런 것도 하는 것도 괜찮네. 아, 야, 저희 원정대분이 걱정돼가지고 카톡 왔습니다.
린트어리 오늘 밤
아까 2만 골 버시는 분 쌀먹이 아니라 초식이 좋아서 하시는 분입니다. 제 장비 수료 다 지원해주시고 게임하는데 도핑값 다 지원해줍니다. 제 생활의 스승님입니다. 낙인 찍힐까 카톡 드립니다. 아, 그래? 와, 씨.
보세요. 저 배돈님. 아무한테나 다 쌀먹 쌀먹하고 다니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
진짜 쌀먹들은 인터뷰도 안 해줘요.
아, 그래?
바쁘거든.
그러면 이제
그럼요. 달구지 2대 끌고 가도 바쁜데.
하긴 근데 진짜 쌀먹이나 하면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체험 농부의 현장. 오케이. 농부의 현장. 좋습니다. 농부의 현장. 고졸 무직 탈모 쌀먹 서님. 이분 참가? 한 달에 하루에 얼마 버시죠? <laughs> 솔직히 얼마 버? 알려주세요. 이분 장점 1500달이거든요. 버는 거 대신 집 보여드린대. 갑시다.
<gasps> 양공장! 양공장!
야! 야! 이거 혼자 관리하는 거야?
야! 저기 더 있어! 지금 렌더링이 안 돼. 호박밭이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만, 저거가
네네, 저거까지 다 렌더링이 안 돼, 지금.
와!
방송인데 크크크크크크크크.
와.
이분 거 맞아? 쌀 12 맞네. 쌀 뭐 적혀있네.
아. 와, 개 많아.
여기가 그건가? 거기 미국에 있는 그런 거?
<laughs>
이게 진짜 쌀이시네요. <laughs>
와!
와, 이 정도, 와. 얼마나 벌까? 와, 렌더링 안 된 정도로 밭이 있어.
야, 이분이 에버나이트의 왕인가?
와. 그런 거 같은데요? 쌀먹 대왕인 것 같은데요?
렌더링이 안 돼요, 님들 진짜로. 너무 길어가지고.
네, 렌더링이 안 돼.
지금 동대륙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저게 뭐고 하면서. <laughs> 빌게이신데. 아니 이거 근데 이거 님들 땅 설치 이거 심으려면 아키라이프 있어야 되거든요.
어.
한 달에 2만원씩 결제해야 되거든요. 한 계정당. 그거 지금 한 계정만.
거기다가 와, 세금 안 내려고, 세금 덜 내려고, 중과세 안 내려고 다 캐시밭이에요.
그러니까 그렇지. 와.
와, 하나에 18,000원짜리인데 이거. 이번 세일할 때 오지게 사셨나 본데? 아키라이프 안 사도 돼요, 배돈님.
뭐가? 뭐?
그러니까 캐시밭이잖아요. 캐시밭은 아키라이프를 안 사도 세금을 낼 수 있다고요.
달빛 호박머리 허수아비 덧발 이거?
네네네네네, 저런 거, 네. 중과세도 안 붙고 캐시, 아키라이프도 안, 적용이 안 돼요, 저거는.
와, 씨.
그니까 그거 쓰시겠는데? 지포스 나우?
제발 얼마 보세요.
지포스 나우 키면 하나 더 추가했으니까.
싸둔 개수보다 축사가 더 많네 세상에.
별의 날개. 님들 지금 여기 별의 날개라는 게 있는데 이게 날틀 쟁 필수거든요. 이거 쓰고 날틀 스킬 쓰면은 이속이 빨라지고 낙댐도 줄여주는 거. 이거 전부 이 사람이 공급한대요. Blacksmith 이분이 그 영토의 신 아닙니까? 이분도 지금 무릎 꿇었는데요.
맞아요.
<laughs> 존경합니다. Blacksmith 이분이 그 집 꾸미는 거에 아키에이지 1tier거든요. 제가 알기로. 존경한다. 고맙. 아키세.
뭐야, 쌀 둘, 쌀 셋, 뭐야? 뭐야, 뭐야, 자꾸 생겨요. 뭐야?
아, 부캐 소환하는구나. 아야, 더 소름 돋는 건 다 곰이 있는데?
아, 북극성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소환?
저 정도 돼지주가 되니까 여유가
그니까.
이 곰은 어디서 난 거야?
넘친다.
이거
급하지 않아.
미친, 뭐야?
곰 이거 거래 안 되잖아.
팔로스로 뽑았겠죠, 돌려가지고.
<laughs> 바로 토세요.
컴퓨터도 여러 대 돌리시나 본데?
그럼 이거 그래, 그거나 물어보자.
아니면 컴퓨터가 여러 대인가 보다.
혹시 컴퓨터 몇 개 돌리시나요? 이건 알려줄 수 있잖아요. 3개? 아, 배돈님 지금 바쁘신가요? 아, 괜찮습니다. 스미스님 집도 볼까요? 아키에이지 하우징의 신. 아, 분위기가 그때 안 좋았대. 칼바람이 불어서. 아하. 예. 이분은 이제 집 꾸미는 거에 신입니다. 아키에이지에서. 어디 갔죠 이분? 아, 회의실. 여기 회의실이라서 대여 가능하대. 보자. 하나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광장 회의실. 주변에 이렇게 병풍으로 착 해주셨네. 아니, 너무 눈부신데? 근데 아무도 이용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걸으면서 보자. 걸으면서 보자. 여기는 아무나 이용할 수 있는 전체 공개 보급집입니다. 숙련도랑 가구 다 있대. 아, 그래서 그 서대 사람들은 그러면 여기서 하니마루 여기 6시네요. 동대 와도 된다고요? 아, 그냥 평화지역이구나. 아, 이런 걸로 이제 못하는 제작들 여기서 다 할 수 있고, 속옷 제작하고. 여기는 휴식처 같은 곳이다. 아, 그림 상자, 그림 상자. 아, 뭐야? 이거 상자 하나하나 쌓아 올린 거야? 그거 아니지? 맞나? 진짜로? 작은 상자, 큰 상자 이거 쌓아 올려서 이렇게 하나의 장식품처럼 만든 거라고? 와, 진짜. 이런데 시간을. 와. 여기는 가로수 같은 가로수. 요즘 이제 또 봄 아닙니까? 벚나무로 봄이니까. 혹시 아키에이지에 여친이 있다면 이런 거리를 걸어보세요. 중앙 벚나무 집이다. 아, 벚꽃나무. 한번 올라갔다 오죠. 야, 카페트 이런 것도 아키에이지 없는 게 없다. 하우징 관련된 것도.
아, 근데 진짜 잘했다. 저번에 왔을 때보다 더 다듬어졌다. 더 많아지고.
그래?
응. 훨씬 많아졌는데요?
니도 이런 것 좀 해라.
저도 하려다가 지금 집에 조금 하다가 실패했어요.
맨날 무역해서 그 골드만 벌 생각하지 말고.
아, 무슨 소리야. 저도 집에 하우징 해놨는데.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오이 오이.
지는 전쟁광이면서 크크.
중앙정원입니다. 아 그래 님들, 이분이 이거는 솔직히 아무나 할 수 없는 배치잖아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일일이 손수 하나하나 다 배치한 겁니다. 이거 예전에 한번 봤죠? 그래 이거 하나하나, 이거 울타리 이거 하나하나 이거 다 자기가 다 배치한 거예요. 이거 혹시 이거 도면 같은 게 있으신가요? 나름 기술 같은 게 있대. 여기는 바 카운터. 오이 오이.
형님 아키 하우징도 봤으니까 바람이 나라 하우징도 보러 가는 건 어떨?
야! 야, 씨발, 이거 용과 같이 그거 같다. 이거 뒤에 이런 뭐야, 메뉴판 이런 것도 직접 다 이미지 따오신 거죠. 예. 여기는 연주회장이랍니다. 예. 이야, 씨발.
와, 뭐야? 오, 야, 이 그거잖아. 오르간. 하프 대박이네.
나중에 여기서 공연하면 되겠다. 아, 족같은 노래 하지 마세요. 진짜 피아노 못 치면 나오세요. <laughs> 너무. 근데 본서버에서도 이거 하셨다고 들었는데 에버나이트에서 또 하시는 이유가 어떻게 되시죠? 혹시 모든 서버 다 있나요? 에버의 한계, 하우징 하는 게 거의 자기 만족도 맞고 유저들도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 소개하거나 접대하는 것도 재밌대. 아, 처음 시작할 때마다
진짜?
제가 다른 설계한 하우징을 다시 할 수 있어서 그게 좋아서. 아, 머릿속으로 이렇게 상상해놨던 그 상상으로만 하던 거를 이제 한번 해보면은 참 기분이 좋으신가 보네. 아, 혹시 현실 직업이 뭐 꾸미시는 분인가요?
제 방송 보면서 3개월 동안 타락하신 모습을 잘 봤대. 그건 아니고, 아, 육식 유저였다고요? 아, 국가생활도 하다가, 아, 옛날에 그 아키에이지에 국가라고 있거든요. 해적 비스무리한 거. 그거 하다 지쳐서 이거 시작했는데, 아, 저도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습니다. 아, 홍보글 한 번만 해달라고요? 아, 그러면 멘트 쳐주세요. 불스 공방 오픈, 전체 공개 보급집, 각종 수련 가구 완비, 원료 고속 가공 가능, 왕녀반지 책자 구비, 대형 연주회장, 합주회장 등 각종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위치는 한이마루 6시 조그만 샛길 끝 언덕에 있습니다. 동대, 서대, 해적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여기 있다면 여기 한이마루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작은 샛길 끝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아, 마부딸도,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분은 근데 진짜 그 혹시 굿즈 같은 거 좀 챙겨 주던가요? 엑셀에서? 아! 아, 너무하네. 아주 옛날에 공식 페이스북에 거기 한번 올라간 적은 있대. 아니, 이런 분 이거 지금 5년째 하우징만 하시는 분인데 이런 분 좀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이런 거 보면 게임 하고 싶어지는데 이번 주에 싸우는 것만 봐도 할 맛 똑 떨어진다. 근데 이 사람들은요, 그거랑 벽치고 사람들이에요. 사는 사람들이에요. 자기만의 자기 만족을 위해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까 그 쌀먹도 그렇고 뭐 씨발 밖에서 싸우든 말든 신경 안 써. 나는 내가 좋아서 이거 한다 이거죠. 쌀먹이를 하지 않는. 아까 그 사람은 쌀먹이잖아. 닉네임도 쌀먹이고 자기도 인정했잖아. 아까 그 사람은 진짜 쌀먹입니다. 쌀먹이 아니라 전업 아케이저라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저분인가 보네. 이분인가 보네. <laughs> 쌀먹. 트위치 아이디도 쌀먹이야. 씨발. 그럼 세금.
본서버들 쌀먹 에버 흥하는 거 보고 전부 다 빠져서 본서버 골드값이 올라가는 기현상이 발생 중입니다. 형님.
<laughs> 아, 그 사람들이 지금 다 에버나이트 왔어? 갓겜이네.
서대 동대 구분하지 말고 좌로 우로 모두 흔들어 제껴 내 목소리가 지금 들린다. Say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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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서대 동대 구분하지 말고 좌로 우로 모두 흔들어 제껴 내 목소리가 지금 들린다. Say ay ay ay.